요거 구십육 개 이백만 원 현질 완료. 열쇠는 이따가 교환할게요, 여러분들. 이따가 다 까고. 와, 구십육 개면 야, 이거 엄청 많은데, 여러분들? 어, 일단 비피부터 갈게요, 여러분들. 어, 비피부터. 비피가 솔직히 그거기 때문에 음, 사십억이 꿀꺽 하면 개이득 아닌가, 여러분들? 어, 잠깐만. 이백이니까 사십억이 다섯 개. 이십억! 뭐야 이거? 야, 형님 일단 첫 번째 출발 좋아요, 형님. 이십억. 이십억! 아니 벌써 사십억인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형님. 야. 아니 잠. 아 내가 까면서 내가 까면서도 와 씨. 역시 패키지 물량인가, 여러분들? 이거 이미 이거 올라가기 전에는 이미 본캐가 올라갔습니다. 본캐가 올라가는데 그건 하나씩만 까서 그렇지 역시 물량으로 하면 잘 뜬다. 십억 떴죠, 형님. 십억. Not bad. Skip. 이번 안 떴네요. 잠깐 넘어갔다가 아까 일, 이 초, 일 초, 이 초. 어? 어이? 스킵하면 안 되나 봐요, 여러분들. 어. 아니 스킵하면 안 되나? 어, 잠깐만 안 뜨네요. 자, 오억 이백오십, 이백오십, 오백, 온카백, not bad. 어, 근데 솔직히 여기는 선수배보다는 비피가 떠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 아까가 잘 뜬 건가? 아니 안 뜨는데, 여러분들. 어. 아니 아까 떴는데 왜 안 뜨지, 여러분들? 음. 아니 아까 이십억이 세 개 떴는데. 오억 사십억이 제일 좋습니다, 형님. 음. 사십억이. 스킵! 스킵! 아니야, 이거 아까 이십억이 원래 안 뜨는 거구나. 어. 아니 원래 안 뜨는 거구나. 잘. 어. 사십억은 아예 안 뜨는데, 여러분들? 사십억은 그냥 안 뜹니다. 요거 삼 강 다섯 장 하면서 이제는 우리는 요거. 근데 이게 팔, 우리는 근데 솔직히 사십억보다는 팔 강이 맞잖아요, 여러분들. 인정, 여러분들? 어. 팔 강이 재밌기 때문에 스킵! 아니 이거 맞아요, 여러분들? 어? 스킵을 하지 말자. 아까 왜냐면 스킵 안 하고 떴으니까 스킵하지 말고 지켜볼게요, 제발. 어. 아니 왜 그 금카백이 떠야 되는데, 음. 아니 금카백이 하나 떠야 되는데 아니 왜 그러지 이거? 아니 안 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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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야! 야 임마! 아, 이거 장난하나 이거 진짜. 아니 칠 강도 안 떠 여러분들. 팔 강 백! 나이스! 팔 강, 팔 강, 팔 강, 팔 강, 팔 강, 팔 강. 오케이 형님 나이스. 하나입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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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두 개 나이스! 야, 스킵이 좋다 여러분들. 스킵. 세 개 나이스! 세 개! 세 개 형님 세 개. 칠 강백까지. 나이스 네 개 끝. 형님 역시 스킵이 맞아. 하나씩 가면 안돼. 어, 일단 레시피 한 장. 네 개. 금카팩 네 개 떴다 여러분들. 오케이. 방제 바꿀게요 여러분들. 아니 갑자기 기대되는데 여러분들. 삼십사억, 이십팔억, 자 팔억, 저 일단 오십억, 저 십억, 마지막 육십억까지. 백구십억 일단 비피 떴습니다. 백구십억 여러분들. 백구십억. 백구십억에다가 아니 요거는 일단은 솔직히 노스테이지 안 떠 여러분들. 어, 안 뜨고 일단 슈마이켈 요 빠르게 에이, 안 떠 여러분들. 이거는 기대하면 안 돼. 음, 이건 솔직히 기대하면 안 돼. 음. 자, 요것도 이제 겐트너 똑같이 뜨면서 나한테 요건 기대 안 해요 여러분들. 형님 이거 좀 팔게요 형님. 자리 없으면 형님. 음, 자리 없으면. 자, 요렌테 겐트너 또, 와, 겐트너 백이네 이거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없이는 안 뜨나 이거. 노스테이지 안 뜨나 여러분들? 어. 자, 스트라. 오! 떴네. 똑같은 것만 계속 나오네 여러분들. 똑같은 것만. 자, 이번에는 자 오스카 한 장 까봐 한번. 어. 아, 아, 존바스 씨. 아, 존. 아! 아, 이게 아닌데 마이크가. 아. 올까기. 올까기. 왔다. 아니 오월에 일대장이라고? 아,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요. 아, 어, 아씨. 이게 한 장씩이다. 아, 아, 낚시당했어. 아, 한 장씩, 한 장씩. 음. 아, 족바스 이거 씨.
아, 이거 존반스팩이네 이거 그냥. 그냥 반스 저거나 그냥 엘에이 리버풀 엠버서더 팩이 아니라 엘에이 리버풀 존반스 팩. 올가기. 음, 올가기. 오케이, 제라드. 그 밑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라드 밑에가 오케이, 이 정도는 not bad. 자, 요거 올까기 하면서, 자, 이건 일단은 키미, 우리 비긴 형님의 남자 키미. 요거 어차피 요거는 기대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요거는 어차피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어, 이건 기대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페페, 아, 피구 좋아요, 형님. 지금 좋아요, 형님. 분위기 not bad, not bad. 어차피 여기 기대하면 안 돼. 레반 요런 거 어차피. 자, 이거 네 장까지 까면서, 자, 스트라 베르카프. 아니, 구십육 개는 오 강 가는 게 맞죠, 여러분들, 솔직히. 와, 엠씨 잠깐만. 아, 달글리시. 아, 달글리시. 좋아요, 좋아요, 형님. 지금 not bad. 근데 어차피 여기는 기대 안 하고, 우리는 형님 금카팩이 맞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여기는 그냥 넘어가는 단계고 우리는 금카 갖다 되는 거예요. 맞죠? 어, 좋아요. 스킵. 음벤바. 마키아 혹시 지금까지 얼마니 마키아? 삼백오십억? 에? 그렇게 뭔가 안 떴다고? 아니 뭔가 뜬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떴지? 난 사백억 간 것 같은데. 아니 그래? 아니 뭔가 왜 이렇게 안 떴지 여러분들? 아직 메인팩 안 가서 그런가? 자, 이번에 여러분들 이제는 메인팩이다. 바로 오 강. 이거 근데 내가 한, 아까 한 장씩 까봤는데 잘 안 떴어 여러분들. 이거 형님 제가 일단 한 장 잼을 바치고, 어, 한 장 잼을 바친 다음에, 어?
시우피우님 한 개 아직자 직자 직자 왜냐면 마빡이 원래 패키지 깡은 개깔나게 잘 까주지 아망.
이거 뭐야? 마이크 원? 이거 잠깐만.
안재영님 한 개 아직 진짜 진짜 왜냐면 과르디올라 오타.
와! 아니 뭐지? 아니 뭐지? 아니 뭐지? 어. 아니 잠깐만요 형님. 너 세자? 올립시다. 십 번. 아, 이거 좀 싸지 않나 여러분들? 어, 일단 심더용. 이때 올까기를 하면, 아, 아니 이게 아무리 첼시에도 지금 잘했지만, 아니 캉노미가 이게 그, 어? 아니 이걸 이게 다 타이밍이 올까기였어, 타이밍이. 근데 주인분이 이미 저기서 큰 거 떴기 때문에 뒤에 안 뜬 거란데. 이번에 육 강에서 어? 잠깐만! 어? 육 강이면 얼마지 여러분들? 이거는?
어? 그래도 한 이십억 할 줄 알았는데, 아니 그래도 이십억 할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거, 아니 그래도 이십억 할 줄 알았는데 이거 너무 싼데 여러분들? 예? 아니 티티 장난하나 진짜. 이게 뭐야. 굴맨! 굴맨! 굴맨 형님 굴리트. 이때 굴맨 형님 떴기 때문에 세 장 모두 개봉 하면 무조건 아, 아, 저, 아 형님 잠깐만, 형님 잠깐만. Not bad. 이십이억. Not bad. 이십이억. 이거는 인정이에요 여러분들. 밑에 구억에다가 삼억까지. 어. 근데 여러분들 이제는 열세 깔게요 여러분들. 요거 오강으로 오강으로 올인할게요 여러분들. 오강으로. 아니 저거 아까 깠는데 이상한 것도 여러분들. 어. 야 저거 깠는데 저 별로 안 좋아 여러분들. 온다. 우리 주인분. 어. 베트남 십 번.
재영님 한 개 아지짜 지짜 지짜 왜냐면 역시 스케줄은 마빡상.
락, 일단 강화 재료. 강화 재료. 자, 강화 재료 하나 뜨면서 백사. 강화 재료 옵션. 설마 이거 비싸지 않나 여러분들? 이거는? 어. 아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다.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만 더 재물 바치고 느낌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은님 한 개 아지짜 지짜 지짜 왜냐면 오 지저스 마빡 다른 거마다 대박이네.
아니 똑같은 거 왜 또 떠. 아 레킥 이거 씨. 레킥이니까 이때 모두 개봉을 하면 충분히 노스텔지아. 아니 잠깐만 이거 어? 아니 아이 이제 이제 시작. 아 마키아 혹시 지금까지 얼마니? 계속 이제 시작이네요. 죄송합니다. 네. 오백십구억이라고?
지은재영님 한 개 아지짜지짜지짜 왜냐면 야 빅마빡 장난하냐 다.
아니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 잠깐만요. 이제 시작이여러분들. 형님 마일리지를 제가 이백만 원 깔게요. 이백만만. 이백만. 자 먼저 십만에다가 이거랑 이것만 사자 여러분들. 어 이게 맞아 여러분들. 어 이거랑 그러면 형님 이거랑 이것까지 S. 이러면 이백만 맞죠 여러분들. 이백만. 음 이러면 이백만 맞죠 여러분들. 형님 나머지 마일리지는 토치 때 갑시다 형님. 아 이제 여러분들 아직 팔 강팩 남았는데 벌써부터 그 뭐 망했다 뭐 그러는데 마일리지를 제가 이백만 샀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여기서 사십억 사십오억 사십오억 가져가면서 형님 아직 뭐 끝나지도 않았는데 여러분들 벌써부터 뭐 망했다 해가지고 어 자, 십억 가져가고
안재영님 한 개 아지짜지짜지짜 왜냐면 오천이백오십이.
노세자 금카 포함팩. 아, 아 이거 진짜 안 좋은데 이거. 아. 금카팩 인정 여러분들. 오케이. 이러면 금카도 없고 비피도 없고. 오케이. 나이스 형님, 나이스 형님, 나이스. 좋습니다 형님. 금카 떴습니다.
시옷기운님 한 개 아지자 지자 지자 왜냐면.
금카 파워팩. 자, 요거 칠억 가져가면서, 아 잠깐만, 여기서 진짜 육 강에서 어 육 강에서 육 강에서 설마 노스텔지아한테 베테랑. 자, 베테랑. 아! 펠라이니 나배드 십칠억 구천. 음. 아, 살짝 저는 솔직히 한 오십억 기대했는데 음, 약간 까비네 여러분들. 저 칠 강에서 설마 챔스? 아, 아니 왜 티케이만 또 이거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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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티케이 백인가 이거? 아니 아니 왜 티케이 백인? 아, 이제 이제 금가.
이재영님 한 개 아진짜 진짜 진짜 왜냐면 안 보면 삽니다.
이제 금가에서 뜨면 돼 여러분들. 어, 이제 금가에 뜨면 됩니다. 아니 지금까지 마키아 얼마니? 마키아 형님 벌써 세 배. 육백십삼억. 육백십삼억입니다 형님. 이제 세 배요. 근데 아직 금카팩이 다섯 개 남았어요 형님. 형님 제발 한 번만. 이십 챔스. 아니 잠깐만, 이건 너무 싸. 오티더블유? 아 이거 강화 재료인데? 아 오케이. 이 오케이. 이게 십오 팩이라는 말이 있는데 내가 채널팩으로 출발! 아, 오, 이십 챔스! 잠깐만! 어? 찾길이? 찾길이 얼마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거 하나 까고 이거 하나 까고 저거 올까요 여러분들. 어, 안되겠다. 안되겠다. 십오 팩이라는 게 진짜 맞나? 저 요거 주입부 하나 깐 다음에 어 어차피 요거 대, 아 저 레노. 아 잠깐만, 레노가 아니라 저거 누구지? 응? 아니? 요거 재물 바치고 제가 여기서 형님 엘에이치 티량이 아스날 라인, 아스날 라인 주동! 주동이다! 잠깐만 진짜 소크라! 와! 잠깐만 이거 비싸지 않나 여러분들?
시옷기운님 한 개 아진짜 진짜 진짜 왜냐면 마빠가 정신 좀 차려라 이게 뭐냐.
소크라? 이거 여러분들 이게 맞아요. 올가게 맞죠? 팔십육억? 어 아까 계속 뭐 패키지 뭐 안 뜬다 그 그런 말이 있는데 아니 도대체 어떤 게 안 뜨죠 여러분들? 어 아니 누가 안 뜬다 했죠? 음 상한가 알박 세 장 팔지 마세요 형님. 이거 충분히 백이십오까지 갑니다. 어 칠백사십이요?
이백만 원 현질해가지고 칠백사십이억. Very good. 어, 이거는
안돼형님 한 개 아 진짜 진짜 진짜.
개꿀 아닌가 여러분들?